안녕하세요. 초밥을 먹으러 계산택지로 가고 있어요. 이날은 아침에 비오다 급 날씨가 좋아져 버렸네요. 검색은 무이스시로 나오는데 막상 가서 보니 간판은 무이초밥이었어요. 계산택지 그 유명한 아라비안 나이트 근처에 있는 곳입니다. 실내는 고급스럽고 깔끔하니 데이트하기 좋은 곳이네요. 맛있는 거 먹으면서 이야기하기 좋아요. 테이블 오더가 있어 자리에서 편하게 주문하면 돼요. 가격을 살펴보면 가격은 합리적이라 생각되네요. 먼저 테이블 세팅은 생강, 락교, 샐러드, 미소 된장국을 먼저 주셨어요.
여기 와서 한 30분 기다렸나?
뭘 30분이야, 20분이라니까.
20분 기다렸나? 드디어 영접해본 초밥입니다.
초밥과 밀당은 오래 했지만 비주얼은 합격이었습니다.
초밥이 나왔는데
초밥은 비주얼 좋으면 맛도 보장되더라고요.
미가요.
무이초밥 12피스, 전복죽, 알밥, 우동이 나오는 조합입니다.
방금 거 먹었는데 뭔지 모르겠는데 부드러워요. 맛있네요. 맛 싱싱하고 진짜 퀄리티는 최고입니다.
생연어초밥 10피스, 전복죽, 우동, 알밥이 나오는 조합입니다.
메뉴판에는 플레이팅 이랬었는데 먼저 초밥이 먼저 나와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먹고 있다 보니 다음 코스처럼 나온 우동입니다. 국물은 조금 짭짤해가지고 깔끔하고 싱거운 우동을 좋아하시는 분에게는 맞지 않을 것 같아요. 다음에 나온 알밥입니다.
냄새가 너무 좋아.
알밥의 고소한 냄새도 너무 좋고 소리도 너무 좋고 맛도 좋았습니다. 삼박자가 완벽한 알밥입니다.
우동 다 먹었고 초밥 다 먹었고 알밥 다 먹었고 그거 이제 전복죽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전복죽만 마지막으로 먹으면 되는데 너무 안 나와요. 전복죽 너무 안 나와요. 전복죽 나왔습니다. 그 직원이 잊어버리셔가지고 늦게 챙겨주셨네요. 사이즈는 많이 작아요. 그래도 맛은 있어요. 인정.
무이초밥은 조금 아쉬운 거는 제가 갔을 때는 음식이 느리게 나왔고 우동, 전복죽, 알밥이 없는 초밥 메뉴만 저렴하게 먹고 싶었는데 없어 아쉬웠습니다.
이걸 먹어볼까?
그래도 초밥의 회는 도톰하고 신선하고 부드럽고 맛있었어요. 맛없는 부위가 없었어요. 이만 저의 짧은 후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